큐.
안녕하세요. 저는 어, 어 근데 어, 저 주황 모랑을 깨러 어, 클라이밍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자, 클라이밍 합니다.
화이팅!
네, 화이팅! 화이팅해요. 저거 어려워하는 구간이 있어요.
마운틴 클라이밍 센터로 오세요. 어어어어.
아니, 몇 대 들어갑니까?
방금 하지 않았어요?
열심히 들어가.
아, 여기 구간은, 여기 구간은 살짝 어렵습니다.
들어가세요, 세연씨.
그, 그거 하기에는 저, 저 홀드가 너무 그립이 그렇게 썩 좋지 않아.
화이팅! 아! 괜찮아요.
네. 어, 네. 네, bouldering 문제도 빼고 싶네요.
황금복이라고.
마무리해줘야죠.
네, 오늘은, 어, 마무, 네, 도, 도전할 거입니다.
다음에 또 도전할, 도전할 거죠?
이, 어, 어떻게 해야 하는지 이 영상을 따라 한번 멈춰서 이때 조금 더 잘했으면 좋다는 게 그 십 번, 십일 번에서 어떻게 하면 좋을지, 어, 댓글 올려주세요.